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순종의 복을 누리라, 순종의 복을 누리라는 말씀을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1년이 360일이죠. 365일. 아니, 어떻게 1년이 365일일까? 저는 이걸 발견하는 사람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의 흐름을 발견한 거잖아요. 하지만 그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그 분을 아는 것, 어떻게 보면 그런 시간의 창조주를 알고 그분을 믿는 것이 더 행복해요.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과 항상 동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이집트 제국에서 400년 동안, 약 400년 동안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유도 없었고 가난했고 배고팠고 꿈도 소망도 없었어요. 그들 불쌍히 여긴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을 시내산까지 인도하셨어요. 그 시내산에서 그들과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렇게 사는 거야 라는 인생의 지침서, 어떻게 보면 인생의 아주 기준이 되는, 삶의 기준이 되는 말씀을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삶의 기준이 되고 또한 우리 인생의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하게 돼요. 그런데 십계명을 받았던 이 만나 세대들은 사실 노예 근성이 있었어요. 예전에 살았던 그런 노예 근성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좋은지도 모르고 어떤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운 일만 있으면 그러니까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 주세요 기도하만 하면 되는데 하나님께 간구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불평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불평 때문에 12일이면 갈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그 복의 땅, 그 축복의 땅을 들어가지 못하고 약 40년 동안, 몇 년 동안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원망, 불평은 40년이란 긴 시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두 거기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다 죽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원망과 불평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원망과 불평을 내려놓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왜 우리는 이렇게 가난해요? 왜 이렇게 힘들어요? 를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광야에서 만난 세대는 다 죽고 그곳에 태어났던 광야 세대들이 있었습니다. 그 모세는 너무 그 광야 세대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어요. 그리고 드디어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곳에서 다시 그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들어가게 됐어요. 모세는 너무 감격을 했어요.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자신의 정말 혼심을 다해서 네 편의 설교를 합니다. 유언과 같은 마지막 기스를 다 뽑아서 그 백성들에게 설교를 해요. 그것이 바로 신명기예요.
그래서 신명기를 읽으면 우리는 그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신명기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순종! 순종입니다. 그 말씀의 전체의 핵심 중에서 바로 오늘 여러분 읽었던 신명기 28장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 여러분, 원인이 있으면 결과는 반드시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순종하면 하늘과 땅에 복을 받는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불순종하면 하늘과 땅에 저주를 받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 신앙생활에서 정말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어떤 복과 어떤 형통이 누릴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있는 민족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을 받는데요. 개인적으로 인정받고 존경받는 걸 넘어서 우리 나라가 잘 된다는 거예요. 우리 나라는 정말 작은 나라예요. 한반도에 붙어있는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경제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문화적으로 탑 10 안에 들어가는 우리 나라예요. 저는 요즘 K-팝이 한국 문화가 전 세계를 휩쓰는 걸 보면서 대단한 감동을 받고 있어요. 근데 그 원인은 우리가 실력이 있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100년 전에 우리 초대 선교사님들이 선진문물을 가져오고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씨를 뿌리고 선교회에서 그 열매가 지금 맺고 있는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까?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 민족과 나라에서 날마다 눈물을 뿌려 기도하셨잖아요. 그 열매가 사실은 지금 열매를 맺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함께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주의깊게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세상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한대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나마 이렇게 작지만 세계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나라가 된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정말 잘 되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감사드리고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다 보면 주변에는 많은 강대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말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켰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좋아할 때가 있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보다 자기 일에 더 집중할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보면 주변에 있는 많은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침범했어요. 끊임없는 내란이 있었고 자자는 많은 전쟁이 있었어요. 기근이 끊이지 않았어요.
이런 역사적인 걸 보면서, 역사적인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 또한 우리 나라에 있어서 흥망성쇠는 바로 온전한 순종에 달렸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많이 듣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 전체 말씀인데 이게 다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정말 엑기스 되는 말씀이 있어요. 바로 십계명입니다. 따라합시다. 십계명. 십계명이 이 말씀의 토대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말씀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기록한 책이지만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너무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돌판, 두 돌판에 직접 써주셨어요. 그만큼 이 십계명 안에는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목적이 담겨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도 이 십계명을 새 계명으로 바꿔주셨어요. New Commandment. 새로운 계명으로 바꿔주셨어요. 그럼 잘 아시죠? 너희가 마음과 뜻과 힘과 심지어 생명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마음과 힘과 뜻과 생명까지도 다해서 사랑하면 그분을 항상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분이 계신 곳이라면 추워도 배고프도 달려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이게 바로 십계명의 새 버전, 어떻게 보면 새 계명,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잠깐 우리 십계명을 점검하고 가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말씀, 아니야, 대영아, 시작. 우리 대영이 항상 긴장하셔야 돼요. 이 모든 말씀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고 직접 기록해서 주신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 말씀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날마다 살아간다면 어느 곳에 가든지 형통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 계명 아시죠? 뭐라죠? 하나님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아멘. 이거는 지구상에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신들이 있는데 스스로 존재하시고 창조하신 구원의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은 누구라는 거예요? 오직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모든 역사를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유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을 숭배하지 말고 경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경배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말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보니까 하늘이나 땅에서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섬기려고 예. 네, 맞죠? 시작.
너희가 섬기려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못한다.
아멘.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우상을 만드는 걸 참 좋아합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지극정성을 다하면 그것이 나에게 복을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광덕성에 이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오른쪽에 아주 우상들이 참 많습니다. 깃발도 꽂아놓고 돌로 막 우상을 만들어 놓고 벽돌로 이렇게 막 쌓아놓고 거기서 지극정성을 다하죠. 근데 그 돌과 나무가 우리의 운명을 책임져줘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돌은 돌이고 나무는 나무예요. 그것은 사람이 만든 하나의 그냥 물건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이 누구시죠? 바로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구원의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형통할 수 있어요. 형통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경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 받으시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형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세 번째 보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지 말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주 너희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주님 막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님 막 부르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부르잖아요. 이게 부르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부적절하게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그냥 습관적으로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유 없이 막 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분명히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른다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고 모욕하고 우리 교회 간다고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 코로나인데 교회 가서 예배드리냐 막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욕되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수 믿잖아요. 그렇죠? 누가 잘못을 하면 우리가 지적할 수 있지만 그 넘어서 너무도 비난하고 비아냥되면 하나님은 그 사람들도 죄 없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에게 진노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순종의 사람들은 주의 이름을 부를 때 바르게 불러요. 어떨 때? 주님을 찬양할 때, 그리고 주님께 감사할 때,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할 때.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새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까? 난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어제 천안에 드라이브 가는데 귀뚜라미 보일러가 공장이 불이 났잖아요. 시커먼 이 연기가 이 풍세까지 오더라고요. 근처에 가까이 갔더니 정말 너무 무섭게 그 검은 연기가 일어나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많은 사건, 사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정말 축복이에요. 우리가 평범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이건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지 않아요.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욕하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 한 입으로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네 번째 보니까 중요한데요. 그러면 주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안식을 기억하여
주말을 거룩하게 지켜라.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라.
아멘. 창조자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놓아놓으셨어요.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우리 일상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 말씀 보니까 모든 일을 힘써 일하라 하잖아요. 모든 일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모든 일을 힘써 하는 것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일상에서 우리의 일과 사명을 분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좀 추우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는 단순히 이 내가 하고 하는 일이 단순히 돈벌이를 위한, 밥벌이를 위한 그런 도구가 아니에요. 그걸 넘어서 이것은 우리의 소명이 됩니다. 근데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그냥 밥벌이가 아니에요. 소명으로 믿으십시오. 우리가 그 소명이라고 믿는 그 순간 그곳은 거룩한 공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식을 구별해서 기억해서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안식일은 특별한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우리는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잖아요. 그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절이 바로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다른 걸 다 멈춰놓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는으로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경건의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 영원한 안식에 들어간 연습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만날 그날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왜냐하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경건의 훈련이 있어야 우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직장에서 일을 해야 돼요. 그건 밥벌이가 아니라 소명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주일날은 정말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날 구원하시고 날 창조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드릴 때에 정말 세상에 알 수도 없는 자유와 쉼을 누릴 걸 믿습니다. 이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혼과 몸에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성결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자유케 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뿐만 아니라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늘과 땅의 복을 누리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모든 일에서 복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어느 곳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복의 근원이 된대요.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명예 때문에 이 말씀을 꼭 지켜주세요. 우리 6절 말씀 함께 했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들어가도 나가도. 그러니까 복을 받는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 자체가 복의 근원이 된다는 거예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정말 좋아서 펄쩍펄쩍 뛰셔야 돼요. 복덩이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손이 닿는 곳마다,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잘 된대요. 뭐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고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를 삼으신 것은 단순히 천국 보내려고 하신 게 아니에요. 더 디테일한 게 있어요. 우리 일상에서 복의 근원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행복해지고, 그럼 여러분 때문에 직장이 아주 날마다 날마다 형통하고 번성해지는 것, 그리고 이 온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 전쟁과 기근과 이 모든 것이 다 끊어지고 오직 공의와 정의가 세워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의 근원인 겁니다. 창세기 11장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데라의 가족을 선택하셔서 부르셨어요. 이 데라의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래는 아브라함만 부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브라함 아버지를 부르셨어요. 데라라는. 그리고 그의 아들 세 아들을 같이 다 한꺼번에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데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하란까지 다 왔어요. 하란까지 왔는데 왠지 하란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하란에서 정착하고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살다가 250살에 죽었어요. 우리 창세기 11장 31절 함께 했습니다. 시작. 데라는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에게서 난 손자 롯과 아들 아브라함의 아내인 며느리 사이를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오려고 바빌로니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이르렀다. 그는 거기에다가 자리를 잡고 살았다. 아멘. 근데 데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했지만 완전한 순종하지 않고 반쪽짜리 순종을 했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가지 않았거든요. 여기가 좋사오니 하나님 너무 좋은 거예요, 살기에. 그래서 거기까지만 오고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데라는 복의 근원이 될 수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내 말에 순종한, 내가 보여준 땅으로 가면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거야. 그리고 너는 가는 곳마다 누구도 너를 감당하지 못하게 할 거야. 넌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나와 함께 가자. 어떤 조금 약간 꼬셨다 하는 그런 표현이 좀 부적절하지만 아브라함을 꼬셨어요. 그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복의 근원이 된다고, 그리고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되고 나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시간이 바로 아브라함이 75세 때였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이런 결단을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멘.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뭐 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다. 아브라함은 하란에서 정착했을 때 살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 순종하시는 순간 그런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첫 발을 내딛는 순간 그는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믿음의 조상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복된 것은 뭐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라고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우리 여러분은 복의 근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 인생을 사는 저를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순종하면, 그렇죠, 모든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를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시련이 없고 어려움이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2022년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시련이 있을 거예요. 유혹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또한 요새가 되어주셔서 여러분을 항상 보호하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7절 시작. 당신들에게 대항하는 적들이 일어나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치실 것이니 그들이 한 길도 왔다가 일곱 길로 뿔뿔이 도망칠 것입니다. 아멘. 여기 보십시오. 말씀이 분명하죠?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다 도망가게 됐대요.
우리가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있지 않습니까? 문제들은 사실은 영적인 전쟁이에요. 영적 전쟁은 악한 마귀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하지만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묵묵하게 꿋꿋하게 주님을 믿고 인내하고 따라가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죽고 그 후계자 여호수아가 리더로 뽑혔죠. 근데 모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호수아를 보고 불안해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도 자신이 너무너무 불안해했어요. 내가 이런 약 60만 명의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땅으로 인도할 수 있을까? 너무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아셨거든요. 그의 마음을, 불안한 마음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함께 읽을게요. 시작. 오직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어딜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 주신 말씀을 내가 붙잡고 좌우나 우나 치우치지 않고 꿋꿋하게 가면 반드시 성공할 것이다. 이 말씀을 받고 여호수아가 힘이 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이것은 로고스의 말씀을 넘어서 레마의 말씀, 즉 우리의 체험되는 말씀이 될 걸 믿습니다. 정말 이 말씀을 믿고 이 여호수아는 전쟁을 시작했어요. 몇 년 동안? 7년 동안 가나안 전쟁. 하루도 쉰 날이 없이 치열하게 목숨을 건 전쟁을 7년 동안 계속했습니다. 이 말씀 하나 붙잡고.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아간의 죄 때문에 한 번 패하고, 그건 여호수아의 잘못이 아니죠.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어요. 날마다 승리했어요. 제가 가끔 기도할 때 우리 성도들 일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하잖아요. 우리 승리했을 때, 내가 어떤 걸 이뤘을 때 진짜 힘이 나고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이런 맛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리하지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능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걸 넉넉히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위험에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항상 관심을 갖고 계시거든요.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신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오늘도 저에게 기도 부탁하신 분들이 있어요. 자녀의 문제 때문에, 그리고 가족의 문제 때문에, 건강 문제 때문에. 근데요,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형편을 너무너무 잘 아신다는 것이죠.
우리 형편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또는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그리고 또는 우리의 사업을 열어주실 때가 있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새롭게 하실 걸 믿습니다. 이 말씀 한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은 지나갔으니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아멘. 지난해까지는 우리가 불순종의 사람이었다면 올해부터는 순종의 사람으로서 정말 새로운 존재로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형통하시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